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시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 뉴스를 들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네네, 여기저기서 저도 그런 마음 들 때가 있는데요. 많은 이야기들이, 뉴스들이 있겠지만 저는 사람을 죽였는데 감형이 됐다라는 뉴스를 들을 때 되게 화도 나고 막 의분이 올라오는 저를 봐요. 이유도 되게 좀 맹랑합니다. 술을 마셨다, 심신이 미약하다라는 이유로 감형을 시켜주잖아요. 저는 그런 상황을 만나면 가끔 혼자 이런 상상을 하긴 해요. 제가 의인이 되어서, 협객이 되어서 저에게 그런 권한이 주어진다면 그 사람을 찾아가서 정의의 이름으로 딱 쳐다보면 어떨까, 이런 상상을 합니다. 상상은 상상으로 끝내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런 의분이 올라오고 정말 누군가를 죽이고 싶고 그런 분노 없으셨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출애굽기 20장 15절에 있는 십계명에 있는 말씀을 가져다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요, 현대 성경에서는 모세의 법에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사람이 말한 이 법은 모세의 법, 십계명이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죠. 그리고 십계명을 백성들에게 전달하여 줍니다. 백성들은요, 또 다음 세대에 전달해 주게 되어져요. 그렇게 계속해서 전달되어진 계명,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이 살인이란 뜻이요, 그 원어를 찾아보면 그냥 죽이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계획적이고 의도된 살인을 지칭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도 민수기 35장에서 도피성 이야기를 하면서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살인자와 들어갈 수 없는 살인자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도피성에 들어갈 수 없는 살인자는요, 철 연장으로 사람을 죽인 자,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들고 사람에게 던져서 죽인 자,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들고 사람을 죽인 자, 미워하는 까닭으로 밀쳐서 죽인 자, 기회를 엿보다가 무엇인가를 던져서 죽인 자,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인 자, 이 사람들은 도피성에 들어갈 수 없는 살인자입니다. 그 반대로요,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살인자도 있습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쳤는데 죽은 자, 기회를 보지 않고 그냥 뭔가를 던졌는데 그걸 맞아서 사람이 죽은 자, 그냥 보지 못하고 사람이 죽을 만한 돌을 던졌는데 그걸 맞고 죽인 자, 악의도 없고 할 마음도 없었는데 사람을 죽인 자. 도피성에 들어가지 못하는 살인자들의 특징은 고의적이고 계획적이고 무엇인가 의도한 살인을 하는 자들이죠. 모세가 말하고 있는 십계명의 살인하다 하지 말라는 의미도요, 계획적이고 고의적인 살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요. 그렇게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살인을 한 자들은 반드시 죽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이 무엇냐면요, 옛 율법이 말하고 있는 살인은 고의적으로 계획적으로 사람의 육체를 죽여서 피를 내야만이 그것이 살인이라고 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까지가 율법이 말하는 살인이에요. 이러한 의미를 가진 율법들이 유대인들 사이에 계속해서 세대가 전달되어져 내려옵니다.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유대인이 되어져서 그런 율법을 받았을 때, 이런 계명을 받았을 때 나는 어떤 생각을 할까? 아, 정말 살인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까? 근데 제 생각은 그 반대였습니다. 나는 사람을 피를 흘리게 하지 않았으니까 살인하지 않아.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내 삶 속에서는 전혀 필요 없는 그런 계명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 저를 발견하게 돼요. 그런데요, 정말 그럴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을 다른 차원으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육체적인 살인을 하지 말 것에 대해 말씀을 하시다가요, 갑자기 형제에게 노하는 자는 심판을 받고, 형제에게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어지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이러한 가르침보다는 차라리 의도적인 살인을 하지 않는 방법, 혹은 내가 의도적인 살인을 했을 때 취해야 되는 어떤 그런 삶의 자세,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면, 가르쳐주면 더 많은 도움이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여기서 전혀 다른 것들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 노하다라는 의미는요, 현대 성경에 보니까 까닭 없이 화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까닭 없이 분노를 표출하는 거예요. 그냥 앞에 있는 사람에게요. 왜요? 내 안에 분노를 내가 주체할 수 없어서 분노의 감정으로 그냥 내 눈앞에 누가 있든지 그 안에 내 이것들을 쏟아내는 겁니다. 그 사람을 무시하고 정죄하고 그 사람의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행동인 거죠. 굉장히 계획적이고 의도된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근데 옆에 누군가가 와서 위로하는 조언의 말을 하고 위로의 표정을 지어줘요. 정말 고맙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좋게 반응할 때가 많은가요? 아니면 그 반대일 때가 많은가요? 의외로 그 반대로 좋은 말, 좋은 표정으로 반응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돼요. 오히려 내 안에 있었던 분노가 치어오르면서 그 사람에게 막말을 해대고 더 심한 상황까지 끌고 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이어서 예수님은요, 라가라고 하면 공에 잡혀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라가라고 하는 건 예수님 시대 때 아람어 욕설이에요. 사람을 굉장히 모욕스럽고 경멸하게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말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지냐면, 이 말은요, 내 파괴된 생각으로부터 이 말이 시작이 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의도적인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삶의 자리를 살아가다 보면요, 이러한 경우를 너무 많이 마주하게 되어져요. 예수님은 마지막으로요, 미련한 놈이라 하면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미련하다라는 의미는 종교적인 저주를 의미해요. 그래서 생각해 봤습니다. 참 종교적인 저주가 뭐가 있을까? 뭐 외국에는 지옥에나 떨어져라, 뭐 까땜 이런 말이 있겠지만, 그럼 우리한테는 종교적인 저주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요, 이런 마음이 들어요. 잘 믿고 있는 사람한테 내 기준을 들이대면서 너 나와 다르잖아, 이렇게 비교하고 정죄하는 거, 이게 이런 저주이지 않을까라고 혼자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왜 지옥불이 들어가는 일이 되어질까요? 인간이 사람의 믿음을 판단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의 믿음을 판단할 수 있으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런데요, 내 안에 내가 가진 종교적인 지식, 내가 오래 믿은 종교적인 연륜, 이런 교만함으로 내 눈앞에 있는 그 사람을 나와 다르다라는 이유로 비교하고 평가하고 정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명백히 하나님의 영역을 월권해서 침범했기 때문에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배경은요, 당시 유대인들이 율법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서 이것을 위배하지 않으면 법을 어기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실질적으로 살인을 행하지는 않았어요. 대신에요, 그 율법을 교묘하게 피해가면서 뭐 할까요? 사람을, 내 감정을 그 사람들에게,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조롱하고 모욕하고 그 사람을 저주하고 이러한 일들을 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렇게 가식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리고 종교인들에게 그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살인은 문자적으로 해석한 육체의 살인뿐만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까닭 없이 내 감정으로 분노를 행하고 내 파괴된 생각으로 조롱하고 내 종교적인 교만함으로 저주하는 것까지가 살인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분노, 감경멸, 이 교만함들, 이것들이 살인의 뿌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지금 내 안에 이런 살인의 뿌리가 가득한데 지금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하는가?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뒤이어서요, 예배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23절과 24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예물을 드리려는 순간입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린다라는 표현은요, 구약의 제사의 한 형태로 예수님 시대 때 그냥 드려지던, 정기적으로 드려지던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로 말하면요, 지금 이런 예배, 정기적 예배의 한 모습인 거예요. 우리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그렇게 오셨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단장하고 교회를 향하여 옵니다. 저기 있는 라마나요에 있는 문을 딱 열고 들어오는데 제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거죠. 아, 맞아. 나 어제 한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말을 했지. 이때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님 말씀하시죠. 예배보다 먼저 가서 그 형제와 화목하라. 유대인들에게요, 그리고 우리에게 예배는요 매우 중요하죠. 아닌가요? 맞죠? 네. 삶의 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형제와 가서 화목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이란 말씀을 좀 더 집중해 보았는데요. 원망 들을 만한 일이라는 것은 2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내 감정, 내 생각, 내 기준으로 인하여 아무 까닭 없이 이유 없이 화내고 미워하고 조롱하고 저주했던 그런 살인의 뿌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살인의 뿌리가 생각이 나거든, 어떤 형태로든 생각이 나거든 예배 자리보다 먼저 가서 화목하라는 겁니다. 화목하다라는 뜻은요, 바꾸다, 변경하다, 변화시키다. 그래서 이것을 스스로 구별하는 모습이고요, 스스로 바꿔내는 모습이고요, 스스로 내가 뭔가를 변형시키는 그런 모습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화목하다의 모습의 가장 좋은 모습은 뭡니까? 내가 살인의 뿌리를 심어놓은 그 사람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그 사람과 함께 변화돼서 예배당에 들어오는 것, 이게 가장 베스트예요. 맞죠? 근데 이쯤 말하면 아마 의문이 생길 거예요. 현실은 그렇지 않을 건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이렇게 한다는 게 매우 어려워요. 나는 하고 싶어도 이미 그 사람이 나와 관계를 단절해서 이야기할 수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내가 다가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주지 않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화목하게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 화목하게 될 때까지 그 사람을 찾아다녀라. 예수님 그런 가르침일까요? 오늘 말씀 보고 있으면요, 먼저 가서 화목하게 해야 되는 것은요, 내 주체입니다. 바로 살인의 뿌리를 가진 나 자신이라는 것이죠. 또한 먼저 변화되어야 될 것은요, 살인의 뿌리로 인하여서 내 안에 살인의 뿌리가 생긴 또 다른 그 사람이 변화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도 변화가 되어야 되지만 그 말을 듣고 마음속에 살인의 뿌리를 심은 그 사람 또한 스스로 변화가 되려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보면서 아, 이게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그런 마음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너네가 먼저 바뀌어야 된다. 너뿐 아니라 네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다면 상처받은 너도 네가 먼저 바뀌어야 된다. 어떠한 형태로 됐든지 내 안에 뿌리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됐든지 내 안에 뿌리가 있다면 그 살인의 뿌리를 바꿔내는 것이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먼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라는 것이죠. 이어서 예수님은요, 또 하나의 비유를 통해서 살인의 뿌리를 바꿔내는 것은 사람과의 인간관계뿐만이 아니라 구원의 문제와 연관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5절에 보면요, 너를 고발하는 사람과 함께 길을 가게 되면 빨리 사화하라. 무슨 뜻이에요? 지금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고 그 사람이 나를 고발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매우 급박한 상황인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말씀하세요. 그 사람이 고발하기 전에 사화해라. 급히 사화해라. 안 그러면 재판관에게 넘겨지고 옥에 갇히게 된다. 사화하다는 의미는요, 우리 합의하자. 에이, 우리 좋은 게 좋은 거잖아. 그냥 넘어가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화하다라는 것은요, 최후 심판을 생각해서 바로 잡을 목적으로 행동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합의를 보는 게 아니라요, 내가 잘못한 것을 완전히 돌이켜서 이것을 바로 잡아서 그대로 살아가는 것, 여기까지가 사화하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요, 그냥 사과만 하지 말고 삶으로 증명해.
말로만 미안하다고 하지 말고 진짜 그 행동으로 멈추고 돌이켜봐 라는 의미인 거죠. 내 안에 있던 분노로 까닭없이 형제에게 화를 냈다면, 내 안에 파괴된 생각으로 형제를 경멸했다면, 내가 가진 기준으로 정죄했다면 용서를 구하는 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멈추고 돌이키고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라보는 것, 여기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해야만이 고발자에게 고발당하지 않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그 고발자가 우리를 고발해서 그 행위로 인해 그 행한 것을 다 갚기 전까지 그 감옥에서 나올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뭡니까? 다 갚을 때까지입니다. 다 갚다라는 의미는 내 기준이 아니라 상대방의 기준에서 상대방이 됐어, 이제 만족해, 이 대답을 들을 때까지 갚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생각해 볼게요. 내가 잘못을 행한 행동들을 인해서 과연 상대방이 만족할 만큼 그것을 다 갚을 수 있을까요? 나는 내 기준과 내 생각으로 다 갚았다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근데 상대방은요, 상대방의 기준과 생각으로 다 갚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할 거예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한 가지 깨닫습니다. 아, 결국 내 힘과 노력만으로는 모든 것을 다 갚을 수 없구나. 오히려 내가 이것을 갚으면 갚으려고 할수록 고발자에게 고발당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내 안에는 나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무엇인가 도움이 필요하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이런 관점으로 좀 더 말씀을 보다 보니까요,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고발자가 그냥 사람으로 보이지 않아요. 이 고발자가 우리를 영원히 지옥불로 인도하고 있는 악한 사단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죠. 25절에 사용된 단어, 고발하다라는 단어가요, 안티티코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동일하게 사용이 되어졌어요. 5장 8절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입니다. 매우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여기에 사용된 대적 마귀가요, 안티티코스예요. 이 말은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고발할 자는 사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탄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일들을 하게 됩니까?
성경은요, 사탄은 거짓의 아비, 고발자, 유혹자, 살인자, 세상의 권세 잡은 자, 광명의 천사를 가장하는 자, 악한 생각을 주장하는 자라고 우리에게 증거를 해요. 우리의 삶에서 거짓으로 속이고 그 거짓의 삶에 속아서 살아가는 삶을, 우리의 삶을 고발하고 유혹하고 죽게 만들고 악한 생각을 집어넣어서 하나님과 분리시킨다라는 거예요. 이런 존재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는 것이죠. 두루 다니며 찾고 있는 삼킬 자가 어떤 자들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찾으면요, 내 안에, 우리 안에 살인의 뿌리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노력과 힘만으로만 어떻게 해서든지 내 안에 있는 살인의 뿌리를 바꿔보겠다고 발버둥 치고 있는 그런 자들이라는 겁니다. 사탄은 오늘도요, 우리가 그 살인의 뿌리를 가지고 살인의 행위를 하기만을 기다리고 찾고 있습니다. 기다렸다가 우리가 살인의 행위를 하면요, 보란듯이 나타나서 우리를 정죄하죠. 우리를 참소합니다. 우리를 죄책감에 빠지게 만들고요. 그 죄책감으로 인해서 예배가 습관이고 어떤 형식으로 되어지게 만들어버리고요. 결국에는요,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것을 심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요, 지옥불로 인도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이제 마지막 질문이 하나 더 남아있죠. 그러면 이 뿌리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마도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무진장, 무지하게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실 겁니다. 맞죠? 오늘은 화내지 말아야지. 오늘은 미워하지 말아야지. 조롱하지 말아야지. 정죄하지 말아야지. 우리 수도 없이 이런 결단들을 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뭡니까? 내 힘으로 노력하고 이것을 통제하면 하려고 하면 할수록 어때요? 점점 점점 한계에 부딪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노력은 하지만요, 애쓰지만요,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부정적인 감정들, 상처받은 마음들, 낮은 자존감 등으로 인해서 썩어버린 살인의 뿌리가 내 안에 여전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내 노력으로 아무리 내려놓으려고 해도 이것들이 또 생겨나고 또 내려놓고 또 생겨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분명 나는 말씀대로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내 능력을 힘껏 다해서 살인의 뿌리를 통제하고 이것들을 감추려 하는데 도리어 나타나는 것은 더 깊이 뿌리 내리는 살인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가 해서 그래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하나님께요, 내 안에 있는 살인의 뿌리를 놓고 기도한 뒤에 예배의 자리를 향하면요, 삶의 자리로 나아가면요, 마주하는 환경과 상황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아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고 마주해야 되는 것들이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요, 더 악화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그럼에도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께 내 안에 있는 살인의 뿌리를 내어 맡긴 그날은요, 모든 것이 다 사랑스럽고 행복하고 아름다워 보이고 내 귀에 들린 모든 소리가 귀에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내 안에 있는 살인의 뿌리를 덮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골로새서 2장 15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탄의 권세를 짓밟아 십자가로 승리하셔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내 안에 있는 살인의 뿌리를 바꾸어 살아가는 일은요, 내 노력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꾸려 노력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꾸려 노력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노력 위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지. 필요함을 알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저를 봅니다. 그런데요, 그 믿음의 길에서 때로는 이 은혜조차 잊어버리게 되어지고 이 은혜를 망각한 채 살아가고 있는 저의 모습들을 보게 되어져요. 오래 믿었으니까 이 정도면 하나님 없어도 충분하지 않을까? 내가 앞서서 한자리 하고 있는데 굳이 하나님 없이 해도 되지 않을까? 되게 위험한 생각이죠. 마치 여러분들은 안 하는 것처럼 하시네요. 내가 문제를 만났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아요. 어려움을 만났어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도움을 구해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갖고 예배의 자리, 삶의 자리 살아가니까 어떻습니까? 예배의 자리에, 믿음의 자리에, 삶의 자리에 내가 주인이 되어지는 거죠. 내가 주인이 되어지니까 내 감정과 다르면 내 감정, 분노의 감정으로, 내 생각과 다른 그에게 생각으로, 내 믿음의 기준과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조롱하고 경멸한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이러한 삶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속 살아가게 되어지면 모르긴 몰라도요, 우리의 삶은 호세아 8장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한 삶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호세아 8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10,000가지 율법, 정말 세세하고 친절하게 이렇게 지키고 행해라 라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말씀을요, 자기를 위하여 왕을 세우고 지도자를 만들고 제단을 만들어 우상을 섬겼다라고 증거를 합니다. 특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명목으로 만든 제단에 하나님은 사라지고 그 제단 위에 자기 자신을 올려놓고 자신이 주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충분하죠. 충분하지 않으신가 봅니다. 하나님 은혜는 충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의지하는 그것에서는요, 충분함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내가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고 의지하는 것이 충분해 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 나의 믿음 그 자리에 멈춰버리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는 내가 주인이 되어진 자리가 될 거예요. 특히요, 무엇보다 멈춰버린 그 순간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덮여있던 살인의 뿌리가 다시 스멀스멀스멀 올라와서 나를 살인자로 만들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살인을 행하는 그 사람을 보며 사단은 또다시 나를 고발을 할 것이고 그 사단은 나를 지옥불로 인도해 가겠죠. 그래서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더 갈망하고 더 의지하고 더 엎드려야만 제 안에 있는 이 살인의 뿌리를 뽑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삶의 예배자로 영혼을 살려낼 수 있는 삶으로 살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주님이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정말로 주님이 없이는 안 되는 그런 존재의 삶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이러한 겸손한 자세로 살아갈 때 우리는요, 살인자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바라는 것은요, 우리 모두 평생 나 주님이 필요해, 나 주님이 더 필요해, 그래서 나는 주님이 더 필요합니다 라고 이 고백을 멈추지 마시고 평생 이 고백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